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또 이렇게 쌀쌀하고 또 추운 이 새벽에도 깨어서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어, 오늘 십육 장에서는 뭐 계속해서 하나님의 철회될 수 없는 그런 어, 남유다 선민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그 특별히 세 가지의 어떤 금령, 세 가지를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자신과 관련되어서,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어떤 개인적인 삶과 신변과 연결되어진 그런 어떤 일들과 관련을 해서 너는 세 가지를 하지 말아라. 그리고 결국 이것도 예레미야의 예언적인 형태를 보면 행위적인 그런 상징적인 예언이죠. 자기의 삶으로, 모습으로 이렇게 살라고 그 사는 모습을 통해서 예언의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세 가지 금령을 내리시는데, 결국 이것도 이제 심판이 반드시 임할 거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확고부동한 그러한 어떤 의지를 보여주시는 그러한 명령인데, 세 가지를 금했죠. 첫 번째 뭘 금했죠? 너 결혼하지 말라. 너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독신으로 살아. 결혼하지 말아라 라는 그 결혼, 그리고 결혼과 함께 뭐 출산, 아이를 낳지 말라까지. 그래서 결혼 안 하면 뭐 아이를 낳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결혼과 출산이 금지. 두 번째는 어디를 방문하지 마라? 상가를 방문하지 마라. 상가 방문해서 애곡하지 마라. 세 번째는 결혼식장에 가지 마라. 결혼식장에 가서 어? 그 잔치집을 방문하지 말라. 여러분 보세요. 결혼, 그 다음에 뭐 이 장례식장, 결혼식장, 이 세 가지, 이게 우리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어요? 음? 우리가 저 어릴 때 그 시골에서는 그, 그 이제 결혼식을 요즘 웨딩 저 홀에서 하지만, 그래도 제가 어릴 때 보면 다 그 동네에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러세요. 야, 저기 저 개똥이네 오늘 대사 있다 그러세요. 대사. 어? 대사. 그러니까 이 결혼이라든가 장례는 우리 삶을 보면, 개인적인 삶을 보면 그게 뭐예요? 인륜지 대사죠. 대사. 큰 일이에요. 큰 일이란 말은 굉장히 특별한 일이고, 또 특별하다는 얘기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아주 근본적으로 서로가 서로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면서 서로를 축하해 줘야 되고 모든 일들보다 우선적으로 가서 챙겨줘야 되는, 그러면 동네에 그 대사가 있으면, 결혼식이 있으면 온통 사람들이 일손이고 뭐고 다 팽개쳐놓고 가서 음식 만들고, 그때는 다 집에서 음식 만들어가지고 나눠줬으니까, 그러면서 다 같이 이렇게 품앗이 하는 형태로 했던 일이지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일륜지 대사인 결혼식이나 뭐 장례식이나 또 결혼이나 이 모든 일들이 거기를 너 참여하지 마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금지는 무슨 얘기냐면 단순히 너 가지 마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뭐냐면 장차 이러한 일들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 땅에서 사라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이 사라지고, 어? 뭐 장례식이 사라지고 뭐죠? 이런 일들이 사라진다는 얘기는 뭡니까? 완전히 사회 조직이 뭐가 된다? 붕괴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하나의 심판의 어떤 예언이면서 심판의 결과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 가지 결혼 금지, 상가 방문 금지, 잔치집 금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게 일 절로 구 절에 집중되어져 있는데, 그러면서 구 절에 결정적인 얘기죠. 구 절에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어떻게 하리라? 끊어지게 하리라. 심판의 결과예요. 심판의 결과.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날입니까? 여러분들 집에 결혼사진 걸어 놓으셨나요? 음, 뭐 요즘은 이제 결혼사진에 가족사진 이렇게 대치가 됐지만, 지난번에 이렇게 방 옮기면서 아직도 남아있긴 해요. 가장 큰 액자에 아, 색이 바란 결혼식 그 풋풋했던 이십 대 때 <laughs> 제 두 사람 결혼사진이 아직도 그냥 옆에 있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빛바랜 결혼사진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특별한 날이니까요. 그러니까 결혼식 하는 날은 가장 행복한 날이죠. 그죠? 어, 모든 신부는 웨딩 드레스를 입은 신부는, 예, 아름답지 않은 신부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누가 했는데, 가장 신부로서도 그런 아름다운 자태와 어떤 모습들, 신랑의 기뻐하는 얼굴, 그리고 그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정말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그런 하객들, 가장 행복한 날이죠. 사람이, 사람은 행복을 먹고 산다는 말도 있는 것처럼 행복을 추구하는 거예요. 음? 행복을 추구하고 행복을 바라고. 그런데 결국은 뭐냐면 이 결혼식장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 행복의 절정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마지막 때에 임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이 땅에 임하게 될 그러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비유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도 가장 특별하고 가장 행복한 날로서 이렇게 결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처럼 특별하고 이처럼 정말 행복한 날인 그런 결혼식이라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금지하고 그것이 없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에는 더 나아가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건 뭐냐면, 이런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일륜지 대사보다도 더 중차대하고 더 의미 있고 더 우선적인 일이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 일이 선후가 바뀌면 이게 뒤집어지는 것처럼 그 일륜지 대사보다도 더 중요한 그 일, 그 이후에 있어지는 그런 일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걸 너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그걸 무시했기 때문에 이, 이, 이 선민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이런 일륜지 대사보다 더 중차대하고 더 의미 있고 더 우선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바로 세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사는 것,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지키는 삶이, 그것이 무너지면 결혼도 의미가 없고 그 이후의 모든 행복도 의미가 없는 것이요. 아니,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그런 것들이 찾아올 수가 없는 것이요. 첫 단추를 무엇으로 낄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이 한 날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하루의 첫날 첫 시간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바로 세울 때 이후에 이뤄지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음? 결국 해피엔딩으로 하나님께서 어? 맺어질 것을, 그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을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에 이 추운 새벽에 여러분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무너지면 그 뒤에는 어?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어리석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것은 행복이든 불행이든 마찬가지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행복도요, 지나갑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권력과 권불 십 년이고 화무 백일홍이면, 어? 그 다음에 무슨 얘기입니까? 인불 백일호예요. 화무 십일홍. 아무리 아름답고도 열을 못 가고, 권불, 아버지 하늘을 날아가는 새를 떨어뜨리는 권세도 뭐예요? 십 년을 못 가고, 어? 그 다음에 인불 백일호예요. 아무리 좋은 사람도 백 일을 못 가는 거예요. 모든 것은 유한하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행복한 것, 이것이 영원할 것 같아요. 내가 누리는 권세가 영원할 것, 내가 아름다움이 영원할 것. 천만의 말씀이죠. 우리가 근데 너무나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걸 자꾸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상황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뭐 더없이 행복하십니까? 더없이 뭐 정말 등 따시고 배부르세요?
이것도 지나가요. 또 어떤 고통이 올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심한 고통 가운데 있으세요? 아니요, 지나가요. 또 그보다 형언할 수 없는 그 고통보다 비교할 수 없는 기쁨과 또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새옹지마입니다. 그럼 뭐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말을 세우, 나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게 영원한 것이니까. 이 땅 가운데 영원한 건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영원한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 불로도 태울 수 없고 물로도 씻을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이 언약의 관계, 구원의 관계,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그 어떤 인륜지 대사보다도 가장 우선적으로 세워져야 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고 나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것인 거죠. 동의하십니까? 이 새벽에 그 관계를 바로 세우고 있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깨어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감사한 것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신앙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신앙이라면 능히 이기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조그만 일 말씀 앞에 기도하라고 해도 무릎 꿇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짜 그냥 목이 팍 곧아가지고 그런 사람이 지금 신앙이 좋은 것 같다고 해요. 천만의 말씀이요. 반드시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경외함으로 경외함, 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신앙과 그 믿음만이 영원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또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정말 한계가 많고 그 변화무쌍한 세상에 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야. 영혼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야. 그 바라봄과 그 시선이 어? 흐트러지지 않는 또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